내 세상 세상에 대해 제일 어려워. 그냥 멋있게 전하고 싶어 모르겠어. 그래도 말을 못해. 너에게 내 말을 전했어. 잔소리 하고 감정적인 너 너에게 참 이유를 찾았어. 내 모든 걸
안녕하세요. 저희는 강릉에 도착했습니다.
육백 미터 오백 미터, 오백 미터 앞 터미널 오거리에서 서울지구 방면 좌회전입니다.
안녕하세요. 강릉은 짬뽕 순두부가 유명한 도시입니다. 그럼 이만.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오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여기 강릉 스카이베이 호텔 처음 왔는데 view 열어보겠습니다.
우와.
우와, 어, 우리가 제일 좋은 view 같아.
진짜. 안녕하세요. 혼자 없어예. 여기는 제주도는 아니고 강릉입니다.
View가 미쳤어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통창으로 돼 있지? 어떻게 이런 곳에 예약을 해놓으셨었어요? <laughs> 여기 나가봐봐. 오늘은 비가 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야외 지침하겠습니다. 복불복 실패.
역시 친구가 엠비씨 <laughs> 다르다. 와, 너무 좋다, 민수야. 여기
여기서 영상 찍어도 되겠는데.
어, 진짜 될 것 같아. 어, 그림 같아.
기타 공연도 하시는데.
우와.
네.
우리 강릉 왔어요. 어떻게 하다가 강릉에 오시게 됐어요?
아, 강의 왕릉을 찾아서 강릉에 왔습니다.
아, 강릉.
강에 있는 왕릉이요.
아, 네.
아, 네. 그리고 저는 바다를 싫어해요.
어, 왜요?
아, 바다 짠내나고 그 배도 맛없고 그렇잖아요.
아, 지금 바다 냄새가 나서 저는 너무 좋아요. 저는 바다가 좋아요.
그럼 당신은 군산 사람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지금 어디세요?
저 프로포즈 받았어요.
누가요?
말문이 막히셨는데.
네. <laughs>
<laughs> 아니요. 제 남자친구가 이렇게 강릉을 데려와 줬거든요. 호텔까지 예약하고. 그럼 프로포즈 아닌가요?
맞아요.
<laughs> 얼굴이 빨개졌어요.
감사합니다.
지금 열이 조금 받으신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짬뽕 순두부라고 드셔보셨어요?
아니요.
짬뽕 순두부는 이렇게 전골 형태로 나오는데요. 여기 웨이팅은 없으면
아, 전 없는 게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안녕하세요.
최민수가 솔찬히 맛있다고 한 어, 솔찬히 맛있다고 한 순두부 젤라또.
솔찬희? 감사합니다. 약간 콩맛이 입에 남아요. 콩맛. 그렇지 않아요?
좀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지혜는 카라멜 맛이 난다고 했잖아요.
음. 난 맛은 잘 모르겠는데 맛있긴 해.
감사합니다.
계속 손이 가.
저, 전 덜 달아서 좋아요. 감사합니다.
강릉 다리 위에 있는데요. 이 다리 이름이 뭘까요? 저기서 볼까?
순두부 다리 아닌가요?
순두부. <laughs>
순두부 다리로 하죠 그냥.
그래요.
근데 진또배기라 하네요.
진또배기는 이거는 그거예요.
혹시 찬또배기를 아시나요?
산또배기를 알긴 한데요.
네네. <laughs>
진또배기는 우상을 숭배하는 건 우상이래요.
아, 진짜요?
진또배기가. 응. 진또배기가 무슨 뭐 막대기인가? 그런 거를 딱 세워놓고 거기다가 비는 거래.
아, 약간 솟대 같은 거에다가.
그게 솟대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뭐에 비는 거야, 비는 거.
미, 미신, 미신이네, 그러면?
어. 그래서 걔네가 뭐 마을도 지켜주고 뭐.
음, 약간 마을 미신. 메모.
조금 더 정확한 정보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요.
감사합니다.
자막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뿅.
네, 블로거.
제비 엄마. 제비 지키는 중.
맛있을까요? 맛이 없을까요?
없을 것 같아요.
환불.
감사합니다.
햄버거를 먹을까요? 먹지 말까요?
맛없을 것 같아요.
먹자는 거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무지개가 섰어요.
어. 누구세요? 너 누구냐? 자고 일어나서 수영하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음. 여기 클럽인가요? 야, 뒤에 찍어줄래? 근데 빛이 나오는데? 너 어떻게 했어? 안녕하세요. 어디세요?
여기 너무 좋아요. 호텔로 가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클럽입니다.
잘하시네요. 나 이제 한다 한다.
안녕하세요. 저 프로포즈는 못 받았는데 신혼여행은 왔어요.
선생님, 호수가 예쁘고 약간 호수를 내려다보는 게 땅 주인 같으세요.
아, 제가요?
호수 주인. 어머니 오시면 진짜 좋아하시겠다.
어, 수영도 좋아하고 하니까.
어머니 아버지 오시면.
근데 아빠는 수영하려나?
손, 손은, 손은? 안녕하세요. 해덕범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힘들면 가서. 음, 이렇게 하는 거. <laughs> 어제 나쁘지 않지 않아?
어, 한 번 더.
근데 우리 핫.
안녕하세요. 저는 맥반석 계란입니다. 당신은, 당신도 계란형인데. 너가 더 계란 닮았어.
넌 조금이야.
화이팅.
잡았어.
잘하네. <laughs>
시작.
우릴 만나게 하신 그리고 한 길 걷게 하신.
시. <laughs> 어머, 뭐 이렇게 해서 딱 찍는 거 어때?
머리 냄새 나는데? 우릴 만나게 하신.
아, 하와이에서 언제 또 비행기 타고 서울 가노?
아, 서울이 멀다. 저는 일본으로 떠나겠습니다.
<laughs>
기대입니다. 잘 먹고 잘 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했어요.
네, 고생했어요.